군주님 한분 모셔가지고 할 컨텐츠가 하나 있어요. 어제 저한테 카톡이 하나 왔어요. 도건님 안녕하세요. 20년지기 친구한테 캐릭을 얼마에 샀습니다. 과연 잘 산 건지 아니면 20년지기 친구가 눈탱이를 친 건지 너무 궁금하다. 그래서 오늘 눈탱이 쇼가 한번 이뤄질 것 같아요. 금액이 심상치는 않아. <laughs> 뭐 벌써부터 눈탱이 맞는데 뭐 보지도 않고. <laughs> 자, 이 계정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느낌만 보세요. 잠깐만, 암기인데? 자, 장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자 암기 합격이고요. 아, 꿀벅지 미쳤고요. 기사단 투구 각인, 기사단 갑옷 각인, 기사단 부츠 각인, 기사단 장갑 각인, 기사단 셋입니다. 대불검이 비각인입니다. 본주님 이거 대불검이 원래 살 때 있었나요? 아, 그렇습니까? 비각인 장비가 플러스 7 대불검이 있고요. 플러스 7 신요방, 플러스 8 축 마망, 플러스 8 축 각반. 야, 그리고 8짜리 성장 티셔츠가 있는데요? 이것만 해도 일단은 야, 가격이 좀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산 걸 수도? 자, 그 다음 오? 플러스 축 6 쌍 아누반지. 와? 잠깐만, 오, 드벨도? 각인전사가 아닌데 이 정도면은 친구분이 산타클로스 아닌가요? 그 다음 이제 뭐 룬이나 이런 거 있고요. 액세서리는 축7 축7, 검기 불기에 추고 추고 쌍방반에 추고 성장 팔찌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세가 8 성장 티셔츠까지 있어가지고 뒤에 이제 악세까지 보면은 축사 축자 쌍인반에 4 지룡수정 5짜리 아니어서 조금 아쉽지만 아판이 또 괜찮네. 여기도 볼게요. 뭐야! 데셋이 올각인이 아니고 갑옷만 각인인데요. 야, 이것도 있는데, 아니 이거 각인템만 팔아도 이게 얼마야? 야, 이 형님 그냥 액세서리맨이네. 몸땡이 가격 보기 전에 비각인템 가격부터 일단 책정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7 데스나이트 불검 39,000 다이아네요. 자, 그 다음에 신성한 요정족 방패 9,990 다이아, 그냥 1만이라고 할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자, 그 다음에 마법 망토 8짜리, 이것도 가격이 있긴 있거든요. 지울게요. 팔각반도 지울게요. 자, 아누반지 보겠습니다. 오, 12,000 다이아씩 두 개 하면 23,000, 23,000. 그 다음에 드레이크 벨트 요거 8,000 다이아. 고대거인 목걸이 고거모 요거 또 8,000 다이아. 자, 데스나이트 세트 부츠부터 봅시다. 4,000 투구 요것도 뭐 4,000. 장갑 요것도 요거 1.2만이네요. 자, 일단 이것만 계산 한번 해보자. 3.9 플러스 1 플러스 2.3 플러스 0.8 0.8 1.2 10만 다이아 나오네요. 10만 다이아면 지금 한 195만원쯤? 비각인 가격 약 190만원. 짜투리 빼고. 근데 중요한 건 8T 2장과 여러가지 악세가 있고 암흑기사이고 변신과 인형 등등 알아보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몸가격 책정해 주시면은 비각인템이랑 다 더해갖고 얼마일 것이다, 이게 나올 거란 말이야. 자, 한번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악세일체 여기 한번 보시고, 축칠 축칠 귀걸이에 축육 축육 귀걸이 푸기보기도 있고요. 추고 추고 방반에 추고 성장 팔찌, 8 성장 티셔츠, 8 완티, 5 사냥꾼 이장, 4 지룡수정, 축사 축사 쌍인장. 이게 유학세고, 변신은 화염의 데스나이트, 영변 31장, 희귀 95장. 그래서 변신 컬렉이 몇 프로냐? 60%에 33%입니다. 완성률. 인형은 드슬 인형이 있네? 전인이 있으시고, 영웅 인형이 이만큼 있고, 희귀 인형 이렇게 됐고, 컬렉션 등록률과 완성률이 59%에 33%. 이것도 뭐 변신이랑 비슷하네요. 성물을, 야, 그래도 크리스토 이돌이 뽑아놨네. 스킬 카드 보겠습니다. 3전스의 유경스입니다. 지금 현재 요 정도 스펙이면 농사꾼이라고 하거든요. 물론 전투도 하지만 전투를 하기 좀 어려운 분들이기 때문에 농사꾼 입장에서 다크아이랑 다크핸드 없는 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다크스턴, 카운터 리벤지, 다크나이트 이렇게 세 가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템 컬렉션 17%에 11%면은 그래 수호성 파이널 붐, 요 정도, 질리언 4칸, 크리스터 4칸, 이실로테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문양 6시, 마파그류 11강에 여기 꽤 잘 왔네. 그 다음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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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2칸, 6시. 오케이. 문양도 얼추 맞춰놨네. 그 다음에 일반 엘릭 2개. 내가 봤을 때 이거 1대본주님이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능력치 엘릭서가 284개. 자, 그 다음에 숙련도 3단, 금명 2대 있고요. 그 다음에 자귀가 기사 아직 한참 갈 길이 멉니다. 요 정도? 여러분들 몸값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60이 나왔고요. 80 정도 나왔고요. 160 잡으시는 분도 있고요. 몸가격보다 비각템이 더 비싼 거네? 비각인 장비 떼고 보면은 몸값이 요거밖에 측정이 안 돼. 많이 잡으면은 100이라고. 본주님, 20년지기 친구랑 어떤 추억이 있으십니까? 일단 손절각 좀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어떤 추억이 있는지 일단은 물어보고. 아, 이게 회사에서 만났어요? 앞으로도 같은 회사 다니실 계획은 없죠? 아, 이제는 회사 안 다니시고 개인 사업 하신다고? 지금 현재 이 캐릭 300만원에 샀어요, 본주님이. 추억을 물어보니까 별다른 추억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통 구매 가격 300만원, 우리 이루다 형님이 잘 샀다 또는 눈탱이다, 요걸로 채팅을 한번 민심을 한번 볼게.
혼자만 20년 지기신 거죠?
<laughs> 아, 이게 짝사랑이었군요.
제가 신검 이동학세 이사전 8영수 120 몸값 나왔어요.
야, 아, 120 몸값 나왔어요. 이동학세 2개에 4전스 8영스.
그럼 이것도 뭔가 100 정도 하겠네. 아니 근데 60, 70, 80은 좀 너무 후려친 가격 아니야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그냥 친구 지인 찬스가 아니라 시장 가격으로 평타인 것 같고, 근데 이제 친구 찬스니까 평타 받고 여기서 술값 얼마 나왔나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형님 지금. <laughs> 아, 술값이 100 이상 나왔다고요? 형수님이랑 같이 보고 있는 거 아니죠 형님? 몰래 보세요 몰래. 오호, 이거 그러면 얘기가 다른데? 술값이 100만원 이상 나왔다. 야, 이러면은 여러분들 손절각이 아닌 거 아니야? 혹시나 우리 형수님들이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10만원으로 할게. 알아서 들어 여러분들. 아, 이 정도면 절친이다. 양측 간에 아주 원만한 해결이 이루어진 그런 거래였다. 술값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결국 둘이서 같이 먹은 거기 때문에 N빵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결국 캐릭값이 300 빼기 100이 아니라 N빵이다. 야, 이 T새끼들 이거. 그래서 결국 캐릭값은 250인 거다. 이 얘기죠? 야, 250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평타입니까? 눈택입니까? 잘 산 겁니까? 잘 샀대 본주님. 아, 본주님 기분 좋으시겠다. 왜냐면 나는 처음 캐릭 딱 열어봤는데 대불검이 각인이고 이런저런 악세 없고 그러면은 벌써 냄새가 났었어. 근데 비각템이 좀 많기 때문에 친구분이 네가 이거 나한테 사도 나중에 정리할 때 비각템이 있기 때문에 수율이 건질 수 있다. 친구분이 정말 착하신 분으로 보여. 본주님 이거 마지막 질문인데요. 혹시 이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 구매를 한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니죠? 예. 아, 이게 또 우리 남성들이 이런 상황 때문에 또 캐릭 거래를 하고는 하거든 친구들끼리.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친구분 오래 가도 될 것 같다. 오늘 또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 재밌었습니다.